여러분들 오늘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 저는 탄소 강사 이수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반갑습니다. 이렇게 저는 저녁 시간에 이 강의를 들으러 와주신 것에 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다 살림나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기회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종이가 썩는 기간은 한 5개월, 길면 5개월, 아직 한 개도 썩지 않았어요. 어딘가에 매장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.
선생님, 아까 근데 밀랍 랩에다가 과일 같은 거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보관한다고 하셨잖아요.
네. 네네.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뒤집을게요. 얘를 한번 싹 걷어서 떨어지는 거를 또 너무 꽉 짜면은 밀랍이 너무 떨어지니까 떡이지게 많이 그냥 여름에 더운 정도 가지고는 안 녹아요.
냐고 이런데.
0.5?
왜? 나 이렇게 했는데 더 벌려야 돼?
거기 아니 이 정도 보여주는 아, 그래? 아까 이 정도
어느 쪽에서 하든 상관없어요. 어느 쪽에서.
딱 봐도 어려 보이네.
어려 보이죠?
그러면 베이지의 바로 밑에 맞대게 또 위에 여기 흰색에 바로 마주보기 떠.
끝에 좀만 맞추면 되는 거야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도시 재생 사업은 낙후되었던 도심의 기능을 다시 재활성화하는 데 목적이 있는 사업인데, 그런 의미에서 이 환경과 관련된 교육은 매우 상관관계가 깊은 교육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 참여해 주신 회원 여러분들도 다들 환경에 대해서 다들 고민을 가지고 계셨는데 그걸 어떻게 해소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모호함을 가지고 계셨다가 이 환경 교육을 통해서 아, 이런 부분을 우리가 가정주부로서 실천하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